안녕하세요, 니들입니다. 한 달 동안 식단으로만 다이어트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도 똑같은 반찬인데 너무 지겨워가지고 좀 변화를 줬어요. 아, 도저히 이제 슬슬 힘들어져가지고 오늘은 양배추 쌈처럼 한번 먹어보려고 양배추를 좀 쪘습니다. 똑같은데 양배추에다가 닭가슴살 좀 올리고 사과도 좀 올려가지고 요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스리라차 소스에 찍어가지고. 에이, 그게 그거야. 우진아, 시금치 먹기 싫어?
응.
아빠는 시금치 지금 완전 먹고 싶어. 시금치 완전 맛있어. 싫어? 여러분, 오늘도 똑같은 아침을 먹고 있습니다. 근데 새로운 변화를 좀 줬어요. 그 변화가 뭐냐? 간장입니다. 간장. 아, 이 간장이 생각보다 칼로리가 낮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씩 찍어 먹도록 할게요. 오늘도 역시. 아, 지겨워. 슬슬 음식이 엄청 지겨워지고 있어요. 와, 아침부터 토스트네. 계란 토스트. 아, 먹고 싶다. 먹고 싶어. 맨날 똑같은 것만 먹기 너무 지루해가지고 곤약을 사러 갔는데 곤약은 너무 맛이 없어서 대체용품으로는 천사채를 샀습니다. 천사채. 천사채를 삶아가지고 스리라차 소스에 한번 비빔면처럼 먹어볼게요. 이 천사채 기대가 큽니다 지금. 아, 지금 다른 음식 처음이에요. 소스를 이렇게 바르고, 물론 맛이 없겠죠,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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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맛이 진짜 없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늘도 어김없이 닭가슴살, 계란, 양배추. 오늘 도저히 못 참아가지고 이 양배추 쌈에 된장을 좀 넣어서 먹을 거예요. 닭가슴살 올리고 된장 쥐꼬리만큼 올리고 계란도 올려가지고. 음. 그래도 양배추를 삶아서 먹으니까 상당히 좀 괜찮아요. 생으로 먹는 건 삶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우리 아들 또 삼겹살 먹네.
이 녀석 맛있겠다.
우진이가 아빠를 주려고 쿠키를 구웠어요. 자, 여기요. 이 뜯어봐.
뭐야?
똥똥똥똥.
엄청나잖아. 와, 별의별 게 다 있네.
고른 거 찍어, 찍어.
아빠, 곰돌이 쿠키.
우진아, 아빠 먹고 싶은데 아빠 지금 먹을 수가 없어.
네. 왜요?
아빠 지금 다이어트 중이잖아.
아빠, 어떤 거 고를래요?
어?
선택해봐요. 다이어트 끝나면.
다이어트 끝나면 다 먹어버릴 거야.
응.
아, 오늘 저녁도 똑같은 반찬. 요즘에 이 된장 때문에 살 것 같아요. 된장 때문에. 와, 된장 때문에 일주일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아들은 오늘 돈가스 먹네.
뭐 먹고 싶지?
오늘 갈비탕 시켰어, 아까?
어, 갈비탕.
왜?
미안.
뭐, 뭐야, 배달 시켰어?
어, 너무 먹고 싶어서. 내가 요즘 몸이 허한 것 같아서.
우리 가족은 내 다이어트에 아주 큰 도움을 주고 있다.
미안.
인간적으로 멸치 한 마리만 먹자, 진짜.
이제 나, 물을 어떻게
아, 이 멸치. 이 멸치.
아, 왜 메이크업?
이 멸치 하나만 먹어야겠어. 아, 이 멸치 한 마리. 아. 우진아, 왜 그러는 거야? 아, 오늘 아침에도 똑같은 거. 아, 지겹다, 진짜. 아, 아, 눈이 안 떠지네. 아, 아, 먹기 싫어. 아. 여러분, 오늘 제가 닭가슴살 요리하다가 태웠는데 좀 딱딱하거든요? 근데 진짜 신의 한 수였던 게 마치 삼겹살이 완전 튀겨져서 딱딱한 그 맛 나요. 삼겹살 먹는 그 맛 난다고 할, 삼겹살 맛 난다고 할까? 대박이에요, 지금. 와.
먹방 봐? 뭐해? 먹방 봐? 또 먹방 봐? 맨날 먹방 봐.